제6장 현교와 밀교 제3절 심본색말과 색심불이. 문 심본색말은 무슨 뜻입니까? 답. 현교에서 실상 모든 이치는 미묘하다고 근본이라 하여 앞세우고, 색산 현실 모든 일은 허망하다고 끝이라 하여 뒤따르게 함을 말함이니, 한 이치에서 모든 일이 벌어진다는 현교의 교리 강령인 이런 논리입니다. 문 색심불이는 어떠한 뜻입니까? 답. 밀교에서 색상 현실 모든 일은 곧 진리며 실상으로 보아서 색을 품 안에 넣지 않고 이것이 이치라고 하는데, 물과 심이 평등해짐으로 일체 세간 현상 그대로 불법과 일치함을 체득하는 밀교의 교리 강령인 이원 논리입니다. 문 현교와 밀교에서는 중생을 교도하는 방법이 각각 어떻게 다릅니까? 답. 밀교의 교주 법신 부처님은 언제나 진실법으로서 중생을 교도하고, 현교의 교주 화신 부처님은 언제나 방편으로서 중생을 교도하십니다. 법신은 본래 방편을 쓰지 못하므로 때와 근기에 따라서는 당신이 곧 화신으로 화현하여서 방편법을 쓰게 됩니다. 그러므로 화신불은 방편법을 쓰기 위해서 출세하신 불이므로 만약 진실법을 쓰려면 도로 법신이 되어야 합니다.